반갑습니다. 저는 월드비전 그룹의 최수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리저브와 모나비 제품에 관한 내용이고요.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자, 어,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음, 이런 건강식품들을 왜 먹어야 할까라는 생각부터 먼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 그러면서 여러 가지 들리는 말들, 어, 저희 부모님 세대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건강하게 살다가 가야지 자식들 고생을 안 시킨다 이런 말들, 저는 주, 이렇게 시댁 어른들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젊은 친구들은 뭐 날씬해지고 싶다, 예뻐지고 싶다. 그리고 어, 있던 말이긴 하지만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건강은 건강할 때 미리 챙겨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건강식품도 챙겨 먹고 하는 것들이 전부 다 건강하고 싶어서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 화면이? 네. 그래서 결국에는 건강 때문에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이런 제품들을 챙겨 먹는다는 거죠. 음. 그러면 건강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뜻인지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단순히 그냥 튼튼한 상태 이게 아니라 육체적으로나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완전히 안녕한 상태, 무탈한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어, 사회, 음, 사회적으로, 정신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게 시간이잖아요. 시간 속에서 어, 이런 기능들이, 신체 기능들이 퇴화되고 저하되는 부분들은 피해갈 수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던 와중에 어, 제, 좀 재밌는 걸 발견을 했어요. 이게 미국 스탠퍼드 대학에서 연구진에서 발표한 내용인데 어, 저희가 생각하기에 노화라 그러면 꾸준히 생활을 하면서 평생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차츰차츰 노화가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저도 했거든요. 그런데 어, 평생에 걸쳐서 딱 세 번 정도 급격하게 노화가 진행되는 순간들이 있다라고 해요. 그게 연령으로 봤을 때 삼십사 세, 육십 세, 칠십팔 세라고 해요. 이때 노화 단백질이라는 것이 급진적으로 나오면서 급격한 노화를 겪는다라고 합니다. 그것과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
그럼 회사 다닐 수 있나, 그죠? 게시판 찍어 올렸다는 거 하면, 그지?
그것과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 우리가 노화라고 하면은 그 면역세포라던가 아니면은 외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많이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어, 원만한 곡선을 그리면서 하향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 봤던 것처럼 급격하게 뚝뚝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더라고요. 뭐 콜라겐이라던가 수분 함유, 내 몸속의 수분 함유량, 아니면 면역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아, 참 재밌는 자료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든 생각은 역시 건강은 진짜 건강할 때 챙겨야, 미리미리 챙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이가 들어서 챙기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십 대, 이십 대부터 꼭 챙겨야 되는 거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 번 더 하게 됐어요. 그리고 어, 그러더면, 그러면서 제가 이비에스 동영상 중에서 하나를 캡처를 한 부분인데요. 여기에서도 이 의학 박사님이 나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의학적 관점에서 노화는 세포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해요. 저희 모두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세포 손상이 축적됨에 따라서 신체 기능이 저하되는 것, 그것을 노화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화의 원인 중에서 음, 여러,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활성산소에 대한 부분들을 아실 거예요. 어, 활성산소가 뭐냐면 이제 우리 세포 중에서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세포가 있어요. 그것이 에너지 발전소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세포인데 어, 우리 몸속에 영양분들이 들어오면은 뭐 단백질이라던가 지방, 탄수화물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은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어, 대사 과정을 통해서 에너지를 생산해내는 역할을 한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어, 활성산소 물질이 우리 몸에 나오게 되는데 그것들로 인해서 세포가 손상이 되고 축적이 되다 보면은 점점 산화가 돼서 결국엔 세포가 사멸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신체 노화의 여러 증상들이 나타난다라고 해요. 음. 근데 그것이 어, 시간 속에서 뭐 세월이 흘러서 나타난다기보다는 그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외부적인 환경들로 인해서 더 급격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활성산소의 양이 더 많아진, 많게 나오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질병 한 육십, 구십 퍼센트 이상의 원인을 추적해보면 결국 활성산소로 귀결이 되더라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항산화 제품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몸은 그래도 정말 다행스럽게도 우리 몸 체내 자체적으로 이런 항산화 효소라는 게 어, 분비가 돼요. 그래서 내 몸속에서 활성산소가 막 돌아다니고 있을 때 어, 자체적으로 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을 가지고는 있는데 이마저도 연령이 증가하면서 그 기능들이, 능력들이 현저하게 뚝뚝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 능력, 어, 제거하는 능력은 떨어지는데 활성산소는 점점 많아지니까 당연히 외부에서 체외 섭취를 통해서 꼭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항산화 제품들이 꼭 필요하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 가지 기존에도 제품들이 많을 거예요. 어, 저희 뭐 주네스 제품뿐 아니더라도. 그런데 주네스 제품 중에서 왜 리저브와 모나비를 사람들에게, 소비자들에게 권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 관건이 되겠죠. 음, 그래서 오늘은 리저브와 모나비 두 가지를 중에서 한 가지씩 살펴볼 건데요. 먼저 리저브 보도록 할게요. 음, 리저브에서 좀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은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에요. 음, 이 레스베라트롤이 뭐냐면 어, phytochemical, phytochemical이라 그래서 식물들은 어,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들을 뿜어내는데 그 물질들 중에서 항산화력이 가장 높다라고 여겨지는 성분 중 하나가 레스베라트롤이에요. 그래서 어, 이 레스베라트롤이 단순히 항산화 작용도 그렇지만 음, 더 많이 주목을 받게 되는 것이 우리 몸속에 있는 장수 유전자라고 불리는 시르투인 유전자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음. 시르투인이라는 유전자는 어, 우리 몸 안에서 세포의 사멸을 억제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어, 세포가 분열을 하고 손상을 받으면은 나중에는 사멸을 하면서 노화가 진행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 사멸을 억제하다 보니까 당연히 노화도 억제가 되고 그러면서 수명, 수명이 연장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것이 어, 나타나는 거죠. <laughs> 어, 그런데 이 시르투인이 활성화되려면 어, 일반적인 생활이 아니라 칼로리를 사십 퍼센트 이상 급격하게 줄인다거나 아니면 급격한 극한의 운동을 한다거나 그렇게 내 몸이 약간 극한의 상황이 되었을 때 체내에서 시르투인이 활성화가 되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런 활동들을 꾸준히 오래 하기에는 힘들죠. 그래서, 그래서 필요한 것이 이 레스베라트롤 성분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레스베라트롤은 그래서 항산화 역할도 하지만 콜레스테롤 개선을 하는 역할도 하고 그리고 폐경기 여성에서 나타날 수 있는 심혈관계 질환들 발생을 예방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발암의 삼 단계라 그래서 암이 유발이 되고 진행이 될 때 <clears throat> 암이 개시가 되고 촉진을 하고 그다음 진행이 된 이 세 가지 단계를 거친다고 해요. 근데 이, 어, 근데 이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그 각각의 단계에 모두 다 관여를 해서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도록 차단하는 역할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암세포가 증식되는 거를 막기도 하고 또 이 암세포가 자진해서 사멸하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 항산화 역할도 하지만 강력한 항암 작용에도 큰 도움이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은 어, 포도나 여러 가지 베리류, 그 중에서 여러 베리류 중에서도 껍질이 검붉은 약간 검은 짙은 보라색을 띠는 색이 진한 그런 베리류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이 성분이 발견된 게 어, 프렌치 독스라 그래서 프랑스인들하고 미국인들하고 식습관이 비슷한데 뭐 심혈관계 질환은 프랑스인들이 조금 더 낫더라. 그래서 그 원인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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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와인에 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 때문이라는 게 밝혀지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 레스베라트롤 성분의 일일 권장량은 딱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해요. 그런데 여러 가지 임상 실험이나 뭐 연구 결과들을 통해 토대로 봤을 때 하루에 약 오백 밀리그램 내외로 섭취를 하는 게 아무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라는 데 의견이 모아진다라고 해요. 그런데 어, 이 적포도주, 레드와인 한 병에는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약 구 밀리그램 정도, 좀 소량이죠. 들어있는데 화이트 와인이나 로제 와인 같은 경우에는 가공 방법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거의 없다고 봐도 된다라고 해요. 그러면 어, 내가 항산화 그런 효능을 보기 위해서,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의 효능을 보기 위해서 와인을 마신다라고 한다면 약간 알코올에 대한 그런 위험도를 감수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알코올에 대한 위험을 본, 어, 감수를 하느니 리저브 한 포를 먹는 게 훨씬 낫다. 왜? 리저브 한 포에는 백팔십오 밀리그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함량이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적포도주의 약 이십 배 이상이 되는 성분이 들어있는 거고, 또 일일 권장량으로 봤을 때도 하루에 이 리저브를 두 포에서 세 포 정도 먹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와인을 마시느니 <laughs> 레스베라트롤 네다섯 포를 먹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이 리저브 안에는 어, 여러 가지 방금 말씀드렸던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들어 다량 함유되어 있는 여러 가지 베리류와 또 녹차 추출물, 알로에베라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항산화 성분뿐 아니라 어, 항산화 작용할 수 있는 뭐 레스베라트롤이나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등의 성분뿐 아니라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되는 카테킨, 갈산, 리그난, 뭐 식이섬유 이런 성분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식물성 오메가 삼육구, 폴리페놀, 펙틴이 들어있어서 혈당이나 혈행 개선에도 도움을 주고 또 당뇨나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석류에도, 석류에도 많이 들어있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성분, 여성 호르몬하고 굉장히 유사하다 성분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성분이 들어있어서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두 번째로 볼 게 모나비 액티브예요. 음. 자, 모나비 액티브는 이제 자유 라디칼에 대한 항산화 기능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음, 이 자유 라디칼이라는 것이 음, 아까 활성산소 말씀을 드려서 활성산소로 인해서 세포가 노화가 되고 사람, 신체도 노화가 된다라고, 그때 그렇게 활성산소 물질의 명칭이 자유 라디칼이에요. 음, 그래서 대사 과정을 거치면서 활성산소가 분비가 되는데 그 분비되는 게 자유 라디칼이고 그 자유 라디칼에 대한 항산화 기능에 탁월한 제품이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나비에도 여러 가지 베리류리, 베리류들이 열아홉 가지 블렌딩 되어 있고 이 안에는 오메가 삼백육십구와 또 글루코사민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블랙베리, 블루베리, passion fruits, prune, 그리고 아사이베리까지 해서 열아홉 가지의 과일과 베리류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주목하셔야 될 부분은 아사이베리입니다. 음, 아사이베리는 여러분들 모두 아시겠지만 되게 큰 높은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슈퍼푸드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안에는 탄수화물이라던가 비타민, 그리고 무기염류, 여러 가지 다량의 항산화 물질이 들어가 있고 이 안에 또 오메가 삼백육십구, 식물성 오메가 삼백육십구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노화 방지나 피부 미용, 다이어트, 혈액순환에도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산화 이야기를 할 때 어, 오락 수치라는 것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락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 가지 뭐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얼만큼의 수치로 강하게 나타나 있는지를 수치로 나타낸 건데 여러 가지 베리류들이 어, 오락 수치가 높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아사이베리의 오락 수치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그 아사이베리보다도 모나비, 제품 모나비 한 병에 대한 어, 오락 수치가 몇 배, 월등히 높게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베리류들을 따로따로 이렇게 원료로 먹기보다는 모나비라는 제품을 통해서 섭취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음, 이 항산화 제, 항산화 성분들, 물질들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많단 말이죠. 근데 그것을 어느 특정 한두 가지만 계속 꾸준히 섭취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 다양하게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내 몸에 훨씬 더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과일들이 함께 블렌딩 되어 있고 식물성 오메가 삼백육십구와 글루코사민까지 들어있는 모나비를 드시는 게 훨씬 좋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이 모나비, 아이고, <laughs> 이 모나비 안에도 그 베리류와 그런 성분들로 인해서 안토시아닌, 뭐 카테킨, 여기 안에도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리저브 못지않게 리저브와 함께 먹었을 때 훨씬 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갈산이라던가 식이섬유, 브로멜린 효소, 펙틴 등이 있어서 체지방 감소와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 안에도 천, 천연 에스트로겐 성분, 어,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글루코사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연골, 관절 건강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제품들 뭐 여러 가지를 많이 먹기보다는 이 한 병에 한 제품 안에 더 이런 어, 모나비아 주네스 안에 들어 모나비아 리저브 안에 들어있는 그런 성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보다는 이 제품들을 섭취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고 좋다라고 <laughs> 자료를 준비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어, 느끼게 됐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